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신촌 단과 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이한얼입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어, 시험까지 얼마 안 남은 시간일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서 무슨 뭘 공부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아마 많이 망설이고 있을 건데요. 제가 짤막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알겠죠? 어, 지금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는요, 여러분들이 일단 무조건 기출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학교만 아니라 여러 학교를 가지고 일단 많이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풀면서 틀린 거를 계속 오답을 하시고요. 그 오답한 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틀린 부분이 왜 틀렸는지를 파악하고 그걸 어떻게 내가 다시 이 문제를 봤을 때 공식을 끌어낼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출문제는 보면 알겠지만은 계속 계속해서 비슷한 유형으로 출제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를 여러 번 본다는 건 곧 뭐야? 자연적으로 외워지게 될 겁니다. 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푸는 게 제일 중요한데 절대 오답노트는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됐습니까? 그 오답노트는요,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시험 보고 혹은 시험 중간중간에 뭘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잖아요. 그럼 그때 뭐야? 오답노트를 보는 겁니다. 오답노트. 알겠습니까? 그 오답노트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뭐 한다? 자, 첫 번째 뭐? 기출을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기출 풀고요. 꼭 오답 정리하십시오. 알겠죠? 오답을 정리해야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오답 노트를 꼭 만드시고요. 됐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많이 긴장을 할 텐데 긴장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알겠습니까? 설레어야지. 난 잘할 수 있을까? 남들은 뭘, 남들은 이렇게 공부하는데 난 어떻게 공부하지? 아, 쟤는 뭐 선형대수 공부하고 있네. 어, 난 모르겠는데. 어, 나 지금 공업수학 공부하고 있는데 옆에 애들은 또 뭐야? 다변수를 보고 있어. 어, 그럼 나도 다변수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옆 사람, 그 주변에서 뭘 공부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공부가 중요하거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부족한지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해. 그래서 주위 사람 보지 말고요. 여러분 거 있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만 보십시오. 알겠습니까? 절대 주위 사람 보지 말고요. 알겠습니까? 떨려 하지 마세요. 그 학생 옆에 있는 학생들이 붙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요. 얘들아, 자신감을 가져야 돼. 시험장 가면 본인 혼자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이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했던 학습 양에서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요. 중요한 거 뭐야, 얘들아? 옆 사람 보지 마요.
알겠죠? 옆 사람 신경 쓰지 마세요. 알겠어요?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공부하십시오, 여러분. 자신감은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근데 실력을 키우지 않고 자신감만 갖는다면요, 그건 자만심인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정말 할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요, 첫 번째랑 비슷한 건데요. 여러분, 시간 재고 풀어야 돼요. 기출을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시간 재고 기출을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럼 시간 재놓고 무조건 기출을 풀어야 되는데 시간은 무조건 거기 보면은 기출문제마다 시간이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거기다가 무조건 최소한 얘들아 오에서 십 분 정도는 마이너스를 시킨 다음에 풀어야 돼요. 평소에. 그래야지 시험장 가서도 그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기출을 풀 때는, 연습할 때는 있죠. 여러분 시간 재고 문제 풀 때는요, 연구하는 게 아니야. 내가 평소에 공부했던 내용을 내가 바로 적용시킬 수 있냐를 보는 거지. 어? 이거 문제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풀지? 연구하는 거 아닙니다. 빨리 주어진 시간에 일 번부터 이십오 번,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보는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걸 일단 버리고 아는 걸 딱 풀었을 때 그 시간 안에 내가 몇 개를 맞췄는지 그걸 보는 겁니다. 편입은 절대 어려운 문제를 맞춰가지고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주어진 시간 안에 내가 그냥 옆에 있는 사람보다 한 문제 더 맞히면 돼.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를요 가지고 있는 순간 그 한 문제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틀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두 문제, 세 문제가 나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리 깔끔하게 모르는 건 아니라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오답하면서 배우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모르면 물어보면 되는 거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시간 재놓고 문제 풀면서 어떻게 한다? 주어진 시간 안에 일 번부터 끝까지 다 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알겠죠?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어. 됐어요. 자, 그리고 요즘 학생들이 저한테 얘기하는데 영어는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영어도 해야죠. 영어도 해야 되는데 됐습니까? 영어는 얘들아 꾸준하게 해야 됩니다. 꾸준하게 하면서 대신 수학의 비중을 좀 높여야 돼요. 알겠습니까? 영어를 아예 안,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긴 하되 여러분들은 지금 공대 지망생이기 때문에 수학을, 수학 점수가 안 나오면은 좋은 학교로 갈 수가 없죠. 그렇다고 해서 영어를 포기하고 좋은 학교로 갈 수 있냐? 그래봤자 중앙대 아닙니까? 그렇죠? 물론 중앙대도 좋은 학교지만, 그죠? 그래서 영어는 꾸준하게 수업 시간에 하는 거, 왜냐면 여러분들이 계획 세운 대로 하고요. 나머지 시간에 열심히 예, 수학을 하십시오. 지금 비중은 내가 어느 정도 수학을 한다라는 학생들은 뭐 육 대 사 비율로 영어 사, 수학 육 하는 거고, 아, 지금까지 해도 영어 점수가 안 나옵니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네, 욕심 부리지 말고 칠 대 삼, 팔 대 이로 수학을 좀 더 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는 그래도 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속 보긴 해, 봐야 돼요.
알겠습니까? 보긴 봐야 돼요. 됐죠? 그래서 요, 요거 세 개만 잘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슬슬 학교 시험 날짜가 발표될 거고요. 됐습니까? 그리고 인원이 발표될 겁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많이 뽑든 조금 뽑든 그 자리는 여러분 거니까요. 알겠습니까? 대신 시험 언제 보는지 날짜랑 원서 접수 날짜는 꼭 체크해 놓으십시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그 원서 접수 날짜를 지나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건 꼭 가지고 가고요. 체크해 놓아야 됩니다. 학원에서 다 해주겠지 그런 생각 가지고 마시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됩니다. 물론 학원에서 챙겨, 챙겨주고 저도 여러분한테 계속 얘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잘 본인 스스로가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제가 나중에 또 이제 계속 업데이트 해주겠지만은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뭐냐면은 기출문제를 푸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 또 뭡니까? 이걸 하면서 당연히 우리 교재 있죠? 이 교재는 교재는 계속 얘들아 다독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교재는 계속 다독을 해야 돼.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되게 신기해할 거라고요. 어? 내가 분명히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놓치는 부분이 있구나. 계속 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대신 문제만 보면 안 돼. 이론, 공식이 어떻게 됐는지 그 이론을 꼭 중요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교재 문제 풀면서 얘들아 이거 외워라. 외워라. 이거 얍삽이니까 이렇게 풀어라. 풀어라는 거 있죠. 그걸 계속 보면서 외우는 거야. 알겠죠? 지금쯤이면 제가 왜 외우라는지 알겠죠? 그렇죠? 외우니까 되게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걸 캐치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지금 쉼없이 우리 일찍 시작하는 학생들은 일월달, 보통 삼월달, 뭐 오월달, 칠월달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네, 좀만 힘내십시오. 우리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여기까지 왔잖아. 네, 여기까지 포기하기 좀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낸 시간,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절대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알겠죠? 우리는 내년 이월 달에 정말로 밝게 웃으면서 만날 겁니다. 그걸 하려면은, 그 결과값을 얻으려면요, 지금의 약간의 시련이 있을 뿐입니다. 좀 힘들 거야. 알겠습니까? 알겠죠? 지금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뭐야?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고통이거든요. 그 고통만 참으면요, 여러분들은 내년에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에는요, 여러분들이 달라지는 환경에서 학교를 갈 겁니다. 지금 이제 위드 코로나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내년부터는 어떻게 학교 가겠지. 그죠? 너희들 이 년 전에 편입했던 선배들 봐봐. 학교도 못 다니고 지금 응? 졸업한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시기네요. 그쵸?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교, 뭐 한양대가 될 수도 있고 성대가 될 수도 있고 뭐 서강대, 물론 그 밖에 학교가 있겠죠. 그 학교 있죠. 교문을 들어가서는, 그리고 여러분 독바 입은 모습, 여러분 뒷모습, 여러분들이 독바를 입고 그 과잠을 입고 학교를 갈 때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는 부모님 모습 얼마나 흐뭇하겠습니까?
그죠? 행복합니까? 네. 그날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만 힘냅시다. 알겠죠? 그래서 얼마든지 도와줄 테니까요. 오십시오. 오면 제가 다 도와줄 거니까. 알겠지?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즐기면서, 알겠죠? 설레합시다. 앞으로 남은 기간. 됐습니까? 좋아요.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